부산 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조평세입니다. 오늘 시간이 없으니까 빠른 속도로 왜 크리스찬은 좌파가 될 수 없는지 세 가지로 정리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좌파의 정신이 하나님을 대적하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 좌파의 교리가 반기독교적이기 때문입니다. 세 번째, 좌파의 역사가 바로 교회를 파괴하는 역사였기 때문입니다. 먼저 좌파의 정신이 왜 기독교를, 하나님을 대적하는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좌우의 구분이 어디에서 시작했는지 아시죠? 바로 프랑스 혁명입니다. 프랑스 혁명 당시에 국민의회에서 좌쪽에는 좌파들 자코뱅이 앉았고 우측에는 지롱드가 앉았는데 이 좌파들이 경-, 결국 승리해서 수많은 사람들을 학살했습니다. 특히 기독교인들을 학살했습니다. 그런데 그 좌쪽에 앉아있던 그 자코뱅 중에서 가장 극단적인 사람들이 스스로를 뭐라고 불렀는지 아십니까? 바로 프랑스 말로 L'homme sans Dieu라고 불렀는데 그 뜻이 하나님 없는 인간이었습니다. 하나님 없이 사는 세상을 만들려고 했던 사람들이 바로 좌파들이었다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그 좌파들의 정신을 교리로 완성한 사람이 바로 마르크스입니다. 마르크스는 사탄 숭배자였습니다. 마르크스가 썼던 공산당 선언, 그 공산당 선언의 원래 제목이 뭔지 아십니까? 공산주의 신앙 고백이었습니다. 여러분, 공산주의 신앙 고백이요. 이 마르크스는 기독교를 반대하는 그러한 새로운 종교를 만들려고 했던 것입니다. 마르크스주의의 사회주의는 어떤 정치 철학이나 경제 이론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기독교를 반대하는 새로운 종교를 만들려고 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마르크가, 마르크스가 썼던 책들 중에 많은 희곡들과 시집들이 있는데 그 중에 대표적인 작품이 여러분 울라넴이라는 책입니다. 그 울라넴이 무슨 뜻인지 아십니까? 독일어로 마누엘로, 즉 임마누엘을 철자를 뒤집어서 울라넴이라는 말을 만든 것입니다. 여러분, 임마누엘이 무슨 뜻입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라는 뜻인데 그것을 뒤집어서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지 아니하신다 라고 책을 썼던 것입니다. 그러한 정신으로, 그러한 교리로 사회주의 역사를 시작시켰습니다.
결국에 좌파의 역사는 교회를 파괴하는 그러한 역사였던 것입니다. 천구백십칠 년에 사회주의 첫 번째 국가 소련이 시작되었을 때 그들이 가장 먼저 했던 것은 무엇인지 아세요? 교회를 파괴했던 것입니다. 아예 무신론 군대라는 것을 창설했어요. 그래서 러시아 전역을 돌아다니면서 교회를 파괴하고 성직자들을 죽이고 수녀들을 강간했습니다. 그러한 역사가 전 세계로 수출되어서 조선에도 도착해서 결국에는 한국전쟁을 일으키고 결국에는 수많은 교회들을 청산했던 것입니다. 이런데도 좌파가, 크리스찬이 과연 좌파가 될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좌파 정부가 교회를 핍박하고 목회자들을 감옥에 쳐넣는 것은 너무나 당연한 것입니다. 그래서 교회가 이에 대해서 맞서 싸우는 것도 당연한 결과인 것입니다. 놀랍게도 여러분, 이승만 대통령께서는 백 년 전부터 이미 이 사실을 통찰하셨습니다. 교회가 결국 좌파 정권에 의해서 핍박받을 것이라는 것을 한국교회 핍박이라는 책에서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그 책의 결론이 뭔지 아십니까? 일본 정부가 한국교회를 핍박하는 것은 너무나 어리석은 일이다. 왜냐하면 교회는 사람의 힘으로 세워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으로 세워지는 것이기 때문이다. 이것이 바로 한국교회 핍박 이승만 대통령의 결론이었습니다. 그래서 교회가 일어나야 되는 것입니다. 오히려 핍박 중에 교회가 부흥하는 것입니다. 오히려 핍박을 감사하게 달게 받고 우리가 더욱 싸워서 다시 한번 나라를 바로 세워야 하는 것입니다. 구호 한번 외치도록 하겠습니다. 교회여 깨어라! 교회여 깨어라! 교회가 나라의 근간이다. 교회가 살아야 나라가 산다. 감사합니다.